아, 이래 아까운 집들을 이 산자락 밑에 많이 지어놓고 텅텅 놀리고 있으면 이제 우짜자는 거고, 국립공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배산임수도 아닌 앞에 차는 쌩쌩 달리는 이 도로 뒤편에 이래 하무디기 뭐한다고 이래 지어놨는지 강발의 짱돌로는 도저히 이해 불가올시다. 아무리 공무원들이 공부를 많이 해가 공무원이 됐다지만 도대체 무슨 과목을 공부했는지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삼한 땅을 필마로 떠도는 강호발이. 오늘은 이 달구벌의 산기슭 조그마한 공원에 이래 왔습니다. 여기 조금 공무원들이 저질러 놓은 일이 있다 해가 제가 좀 뭘 가러 왔습니다. 많은 지역 뉴스에서 여기를 다루긴 했는데 제가 직관적으로 좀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달구벌 대구의 남구입니다. 요 밑에 이래 멀쩡하게 다닥다닥 집을 붙이가 지어놨는데 준공 이 년이 넘도록 아무도 못 들어오고 영업 허가도 안 나고 도대체가 막 얄궂도 안 합니다. 여기는 남구 대명동인데요. 이곳은 오로지 요 주변 대구 주민들이 조용히 살면서 뒷산 산스장에 가서 체육도 좀 하고 약수도 가서 물 좀 뜨고 뭐 등산이나 다니는 그런 평범하기 짝이 없는 막 그런 동네거든요. 도대체가 숙박비를 내고 이런 데 와서 자고 가야 될 이유가 단 일도 없는 그런 고을입니다. 법적인 문제를 이곳에 많이 지적하던데 그런 거를 떠나서 여기에 지은 이유를 도저히 설명이 안 됩니다. 아무리 지자체가 비영리 단체가 이것을 추진했다고 하더라도 뭐 돈이 벌써 수십억이 들어가고 매년 관리비와 인건비도 지금 나가고 있는 마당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 앞산 순환도로에 차들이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로 쌩쌩 달리기 때문에 그 차 소음도 지금 엄청납니다. 경치도 아파트 뷰에다가 뒷산도 막 그럭저럭 동네 야산이고 이걸 도로에 딱 붙여가지고 뭐 한다고 짓는지 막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쌩쌩 달리는 순환로에 이 갑자기 꺾어가지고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차를 갖고 들어오기도 참 빡십니다.
자, 입구를 찾기도 제가 참 힘들었습니다. 저기를 한번 보세요. 차들이 쌩쌩 달립니다. 휴일에 평온하게 가족들하고 야영을 즐기러 와야 되는데 여기는 오히려 자기 집보다 못합니다. 여기 와서 캠핑했다가는 막 까딱 잘못하면 막 부부싸움 하기 딱 십상입니다. 아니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이런 데 오냐고 원망을 막 태백이로 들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또 정말 기가 차는 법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자, 그것도 같은 남구청에서 이 부서별로 해석이 달라가지고 같은 남구청 안에서 허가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참고로 남구청장 이 조모군의 공약 사업인데요. 뭐 한다고 이런 공약을 했는지 말씀 좀 해주이소. 지난 이천십팔 년에 착공해가 이 토지 보상금 포함해서 여기다가 칠십칠억을 투입을 했습니다. 근데 건폐율이 초과했다고 대구 시민단체가 고발을 해가 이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됐는데 바닥 면적의 합계가 법적인 기준을 초과를 해서 건축을 했고 또한 건축물의 재질이 이 야영장의 조건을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야영장은 기본적으로 천막 재질의 숙소여야 되는데 여기에는 보시다시피 철판 재질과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합니다. 그거는 관리의 용이성을 위해서 어, 관련 법을 무시하고 추진했다고 합니다. 요 사업을 추진한 주 부서는 공원 녹지과인데 캠핑장 열여덟 동을 이 건축물이 아닌 시설물로 인식을 했고요. 허가를 담당하는 건축가는 여기는 시설물이 아닌 건축물로 또 해석을 했습니다. 자, 완전히 부서별로 엇박자입니다. 불법 시설물로 지금 간주가 되기 때문에 법을 개정하지 않는 한 아, 이곳의 영업은 물 건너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식적으로는 바퀴가 달려서 이동이 가능한 시설은 시설물이고 또 이동할 수 없는 시설물은 건축물인데 이동 불가능의 건축물을 저래 떡하니 지어놓고는 저게 이동 가능하다고 막 우기는 꼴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정 우기려면 바퀴라도 좀 그려넣고 어, 우기든지 아예 발통 자체가 없는데 저래버리면 막 어쩌자는 건지. 자, 예를 들어 농막 같은 경우도 바퀴만 좀 달아놓으면 안 굴러가도 됩니다. 어, 그래가 체류형 쉼터라고 해가 웬만하면 신고로 가능한데, 예, 공무원이 되어가지고 뭐 이런 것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동사무소 같은데 또는 도청에 물어보려고 전화를 하면 온 전신에 뺑뺑이를 돌리다가 처음에 전화받은 사람이 다시 받는 그런 결과가 자주 생겼거든요. 이거 보세요. 도로 때문에 접근성이 떨어져 가지고 백제 저런 구름다리까지 저래 만들어 놨구만. 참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습니다. 뭐 하려고 저래까지 해가면서 저기다 집을 지어야 되는지 정말 답답들 하십니다. 남구청이면 서구청이나 북구청에 가서 좀 물어보고 하든지 안 하고 여기서 하룻밤이라도 자야 되는 이유를 혹시 알고 계신 분들은 왜 여기 자야 되는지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여기 와서 돈 내고 자야 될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혹시 무료 숙박인데 제가 지금 모르고 이러는 건 아니겠죠? 자, 오늘도 지자체의 헛발질 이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도 너무 열받지는 마시고 좀 삭히시고 재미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